책 읽어주는 라마 첫 번째 시간.
신기한 구름. 신기한 구름. 어떤 마을에 높은 빌딩이 여러 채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빌딩은 너무나
높아서.
높아서 꼭대기가 구름을 뚫고 위로 쑥 올라갈 정도지요. 코코도 그런 빌딩에 살고 싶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구름 타보고 싶어. 코코는 창밖을 바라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였지요. 구름 위에서 놀면 아주 재밌을 텐데. 그렇지, 봉봉, 멍멍멍. 강아지도 봉봉도, 강아지 봉봉도 같은 생각인가 봐요.
그러던 어느 날 구름이 코코 집까지 쑥쑥 올라왔습니다. 어?
놀라고 있는 사이 구름 한 점이 창문으로 둥실둥실. 우와! 구름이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봉봉.
구름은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워 마치 솜 같아요. 방석이야. 폭신폭신한 의자야. 공기놀이도 할 수 있어. 야호, 구름 서커스!
그래, 여러 가지를 만들어보자. 구름 자동차 부릉부릉. 졸리 울 때면 이불이 되기도 하지. 배가 될 수도 있다고.
구름이 둥실둥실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말이다! 일어, 일어! 난폭한 말이구나. 아, 멈추면 어떡해!
그래, 말이 만들어서 타봐야지. 봉봉, 비켜, 위험해. 멍멍, 나도 태워줘. 쌩, 구름이 갑자기 비행기로 변하였어요. 그러더니 창밖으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우와! 무서워, 무서워.
저기 좀 봐. 구름 비행기를 본 사람들과 고양이들도 부러운 눈치예요. 좋겠다. 우리들도 구름 타고 싶어. 아빠, 우리도 구름을 타봐요. 네, 네, 좋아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펄쩍펄쩍 야옹야옹 야호! 아하하하, 재밌다, 재미있어.
빌딩의 사람들과 고양이들은 매우 즐거워하며 깡충깡충 뛰었습니다.
오! 코코도 커다란 구름으로 깡충깡충 튀었어요. 우리 구름으로 집을 만드는 거 보는 게 어때? 구름 위에다 마을을 만드는 거야. 야, 그거 재밌겠다. 뚝딱뚝딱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오, 이래, 이래. 우리들은 구름성을 만들자. 자자, 거기 좀 붙잡아. 야옹야옹. 고양이들도 신이 났습니다. 구름성. 아니, 저건 뭐지? 하늘 올려다온 마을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구름 위에 마을이 생겼잖아. 대단한데 우리도 한번 가볼까? 그래, 그래, 가보자.
마을 사람들이 봉봉 구름 위로 뛰어올라 뚝딱뚝딱 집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구름 위에 마을은 점점 커져 갔지요.
이 마을 이름은 푹신푹신한 구름마을. 언젠가는 여러분 집에도 구름 비행기가 날아올지 몰라요. 그러면 그 비행기를 타고 푹신푹신한 구름마을로 가보세요. 아주 아주 신나는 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모두 모두 안녕. 여러분, 어땠나요? 감상문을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